전동차가 다니고 곳곳에는 뭐가 바쁜지 길거리에서 식사를 하는 사람들, 그리고 장사하는 사람들로 활기차 보입니다. 한수는 아버지와 늘 한 몸처럼 붙어 다녔죠. 머리엔 미국의 빵모자, 옷은 일본의 유카타를 입은 한수. 여기저기 서양인들의 모습도 많이 보이는데요. 온갖 풍물이 어우러져 국제색이 짙은 이곳은 여러 가지 문물이 빠르게 도입되는 일본의 관문 중 하나로 1923년 일본의 국제적인 항구도시 요코하마였습니다. 개항도시에는 치외법권이 인정되었기에 요코하마는 현재 도쿄인 에도에서 가깝다는 지리적인 위치로 그 어떤 개항도시보다 서양 문화가 활발히 드나들었습니다. 이 시대에는 가혹한 식민지 정책으로 궁핍한 생활 때문에 유학이나 노동인력 등의 이유로 일본으로 건너오게 된 조선인들이 특히 많았는데요. 제주에서 일본으로 오게 된 한수 부자. 이들은 이곳에 적응해가며 나름대로의 살 길을 찾아가고 있었죠. 일본의 유도와 미국의 복싱이 맞붙는 대결. 한수는 유도 선수의 활약에 환호합니다.
お前さんの方が銭勘定に長けてるいうのはほんまかいな。あ？
父がそんなこと言ったなんて驚きました。いつも間違いを注意されてます。
できた親父さんや言うこっちゃ。アホな親ほどすぐ自分の子供を褒めちぎるもんや。
조직을 거느리는 류치상 밑에서 장부를 정리하는 일을 하는 한수의 아버지. 그런 아버지 일을 도우며 한수는 부유한 미국인 가정 홈즈 씨의 집에서 그의 아들에게 수학을 가르치고 있었는데요. 아버지는 이렇게 똑똑한 아들이 자랑스러웠고 한수가 자신처럼 야쿠자인 류치상 밑에서 일하는 것을 바라지 않았습니다.
でお前いつから来られるんや。やってるんや。お前みたいにそろばんに早いやつを探しとったんやが。
親分どこで働けたらいいですか。こいつはもう金持ちアメリカ人とこで中学の家庭教師やってます。私たちようなもんにはめったにあれじけない仕事で。
なんやお前もメリケンにかぶれとんのか。お前日本語うまなったやないか。だけどほんまになりすましたいんやったらもっともっと精進するこっちゃな。玄太、お前腕上げたやないか。
류치상은 밀려든 미국의 선진 문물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심지를 잃지 않으려 노력하는 모습이었죠. 한편 미국인 홈즈 씨의 아들 앤드류에게 수학을 가르치던 한수.
If you want to succeed in life, you must apply yourself. Ask your father.
그런데 공부엔 영 관심 없어 보이는 아들 앤드류에겐 다정하고 세련된 엄마가 있었죠.
シェフにディナーは9時に出すようにと言ってちょうだい。大事なお客様が来るの、粗相がないようにしなければね。Essays on the Theory of Numbers. Hansu, do you really understand all this?
I believe so.
<laughs> Remarkable. Call me smitten.
그녀의 칭찬에 기분 좋은 한수.
But really, Mother, I have a thought. Why don't we bring Hansu with us? I mean, what a boon he would be for me at Yale next year. Otherwise, I would fail. You know I would.
That's an idea.
그녀도 똑똑한 한수가 마음에 들었죠. 그런데
Hansu, run along and deliver this to him, will you?
너는 과외 선생이죠. 부름심한 사람 아니오. 다음 가방 분명히 고르라.
I should be off, but you push away those dark clouds. Try, will you?
한수는 과외 선생인데 자꾸 비서인 줄 아는 홈즈 아줌마. 하지만 대저택을 가진 부유한 그들의 아들 앤드류와 함께 기회의 땅 미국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은 분명 한수에겐 다시 없을 행운이었죠. 그렇게 편지 심부름을 간 이곳.
You are talking about substantial amount of capital invested in
거대 자본가 홈즈는 요코하마에 엄청난 자본을 투자할 계획이었는데요.
Yokohama may embrace our world, but the rest of this nation?
They've had their chance to steel themselves against us, and now? Really, once a country's been pried open, how can it possibly go back? I'm telling you, don't be that fool raging against the change of progress, because you know what happens to people like that?
Ah, now look here. Who's this young fella who's so graciously come to save me?
이런 투자자들이 모인 일본은 거대한 개혁에 급변하고 있었습니다.
Message received. Now, tell me, how is that son of mine faring these days?
He tries his best, sir.
So, still unimpressive then. Good mind, that one. It'll be interesting to see what comes of him.
그렇게 홈즈 씨도 인정할 만큼 명석한 한수는 쉴 때도 늘 아버지와 함께였죠. 그리고 당시 일본에서 인기가 있었던 야구 경기를 한수도 좋아하고 있었는데요.
이 사람들은 시간 좋은 좋은 선수가 안 남으신가?
그런 멍청한 생각으로 이 똑똑한 머리 판내지 말라. 맹심하라. 너는 이 나라 사람 아니여.
캔디 미국 사람들은 무사히 추록 다 잘 오지.
사람은 한 가지만 졸로 보면 된다. 또 하나. 그게 무식어가 되었던 좌우지간 최고가 되면 돼요.
개민, 난 뭘 저러면 되는디 맛이.
<laughs> 그게 무슨 너 모심량 정해지는 줄 알아시냐? 네가 하고 정하든 안 하든 그런 건 그냥 정해지는 거예요. 그냥.
아, 아버지.
아, 나.
항상 한수의 앞날을 챙겨주는 참 다정한 아버지.
근데 넌 아방곳으로 되면 안 된다. 노름하는 데서 마꼼 풀고 바닥에 묻은 피나 닦고. 넌 잘난 놈이여. 아방도 너 덕에 이디서 혹금 벗어나보게.
나신디 미국 같이 가자고 할 거다 암수다. 예일대 가자고.
한수는 앤드류와 함께 미국에 가게 되면 아버지도 같이 갔으면 하는 바람이었죠.
우리 아들이 이추로 잘하신디 아방을 잘못 만나.
근데 아버지, 미국에서는 우리 같은 사람들도 출세를 할 수 있단 맛이.
우리 같은 사람, 우리의 꿈과 희망을 판돈으로 걸게 해놓고 그런 말로 우리 같은 사람들을 쐐게 먹은 거지.
한때 꿈과 희망을 안고 일본으로 건너온 한수 아버지이지만 실제로 그걸 이루는 일은 도박과도 같다는 걸 잘 알고 있었습니다.
경혜도 넌 그 도박에 산다. 미국 가라.
아버지 맛이.
난 무사.
우린 혼몸이라는 수게. 붙어 있어야 된다 알던 언제고.
이제 보는 눈높이를 다르게 할 때가 됐죠. 보는 눈을 조금 높여보라. 한수야, 넌 나가 생각도 못할 큰 기회를 잡은 거요. 저녁 하늘에 별 두 개씩 있지. 똑 붙어있신 거 닮아도 막 멀리 떨어져 있대. 근데 이리서 보면 똑 붙어있신 거 닮지.
아버지는 늘 옆에 붙어있던 아들 한수가 이제는 큰 기회를 잡도록 세상을 멀리 내다보게 해주고 싶었죠. 하지만 한수의 꿈은 항상 별처럼 너무나 멀었고 아버지와 떨어져 있는다는 건 상상하기조차 싫은 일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急に金必要でした。でなければ親分とこ行って頼みました。何時かだけください。必ず金持ってきます。
12時の鐘が鳴るまでや。
はい。12時まで必ず。
言うたやろか。あら手に負えん女やて。
아버지는 무슨 돈이 그리 급했는지 료치상의 장부에 손을 댄 것이었는데요.
아버지, 얼마 했을까?
200. 캔디 아까도 골랐네. 바로 채워 놓쳐냈대.
그게 도둑질 아닐까?
너 눈엔 막 쉬워 보일 테지만 넌 여자를 사귀어본 적도 없네. 너도 언젠가 사랑하는 여자가 생기면 이 정신이 이 도라장 대볼 때도 일신당해.
난 구출옥은 안 합니다. 절대로.
대체 아버지가 사랑한다는 여자는 누구일까요?
ご迷惑をおかけしてしまったのね。
俺が貧乏なの分かってただろ
ええ。
う。もう終わったことだ。でもすぐに返さないとダメだ。いくら残ってる？
그럴 줄 알았어.
友人に頼まれて。
貸したってことか。
あのお金が返ってくることはないわ。彼、そういう男なの。
정말 만두 속 터지는 소리만 하는 여자.
홈스 씨한테 부탁해볼구다.
말다.
사정을 말하면 돈 빌려주실 거다.
너 경호당 미국 안 들어가 캐나민.
료치상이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지 모릅니까?
가라. 좀좀만 가.
안 갖구다.
이놈의 자식. 고생해 키워놓은 이젠 아방말을 무시해야?
자식 앞에서 더 이상 한심한 꼴을 보이기 싫었던 아버지.
그런 거 아니우다게.
가라. 가! 내 가문에 멀리 멀리 가라. 이 통시에서 기어나.
그는 아들 한수에게만은 절대 걸림돌이 될 수 없었습니다.
가건 도신 돌아오지 말라. 도신!
혼잔 절대 안 갖구다.
다시 꼴도 보고자 말아라. 너 하나 살라. 온적이 하나. 아방은 죽었죠 형살라. 너가 졸벌을 살자라면 그 방법밖에 없다.
한수를 남겨두고 홀로 료치상에게 가는 아버지. 그러나 한수는 미국에 가 아무리 성공을 한데도 아버지 없이는 다 무의미하게 느껴졌죠.
借金を返すまで僕はここで働きます。
息子は関係ないです。行かせてください。
せやけどお前、銭盗まれて黙ってたいうことになったら他のもんがなんて言うやろうな。メンツいうのが何よりも大事なんや。このままやったらお前さんも男として生き恥さらすだけや。
教え子の家族がこいつをアメリカ連れて行きます。死ねと言うなら世界でも死にます。またとない機会なんです。どうか息子だけは、金は必ず返します。親分
아버지,
親分。
源太、
하지만 조직의 오야붕인 료치상은 이번 일을 그냥 넘길 수가 없었죠.
親の思いちゅうのは尊いもんや。俺とて人の親や。
神は当たりより強い力を持つと思います。
그런데 이때 떨리는 주판, 곧바로 땅이 크게 흔들립니다. 1923년 9월 1일 11시 58분경 시작된 관동대지진. 한수는 이 지진으로 아버지를 잃게 됩니다. 슬퍼할 겨를도 없이 간신히 몸만 빠져나온 한수. 도시는 온통 폐허로 변해 있었고 공기를 가득 메운 잿가루에 태양마저 붉게 번져 있었습니다.
高台に急げ。確かにまた余震があるかもしれん。走れ。しばらく様子見た方がいいな。
本当にそのつもりだったんですか？父を殺そうと。
けじめやからな。それでジョンヨルの男のメンツも立ったはずや。ただあんな死に方じゃな。
환하게 웃어주고 다독여주던 늘 함께할 것만 같았던 아버지.
親父さんが自尊心捨ててまで俺んとこ来たいうことぐらい分かっとるわい。親父さんの死を無下にするんやないぞ。メリケンさんについてアメリカに行くんやろ。そしたら全部忘れてまえ。親父さんのこともや。
どうしていいか分かりません。父は僕のすべてだ。
立て。今苦しいのはお前さんだけやらへん。親亡くしたやつなんか5万とおるわい。こんな時やからこそ男の運命が決まるんじゃ。俺は家のもん探してくる。お前ももう行け。その手で新しい人生つかみ取れ。
한수는 정신을 차리고 다시 홈즈 씨의 집으로 갑니다.
Hansu?
Andrew,
Where's your father? Oh, Hansu.
That's terrible. You're still coming with us, aren't you?
You must know we won't be coming back.
I want to go.
하지만 도시는 대화재로 거대한 화염 폭풍이 일어나고 있었죠.
Yes, we must go.
Leave the cart. The roads, they are gone.
No, we can't go down there.
It's the only way.
荷物はもういい。家族探して。
그렇게 홈즈 가족과 한수는 화염과 잿가루를 뚫고 배를 타러 가지만 온 도시가 매캐한 연기에 휩싸여 눈조차 뜨기 어려웠습니다. 난리 북새통에 한수를 챙길 겨를도 없이 멀리 사라져가는 홈즈 씨네 가족. 그렇게 철저히 혼자가 된 한수 앞엔 이제껏 본 적 없는 충격적 절망만이 펼쳐져 있었죠.
もがき苦しんででも前に進むやつもおったら、ただ惨めに這いつくばってるだけのやつもおる。お前はそんなクズになるんやないぞ。
그런데 이때 한수의 눈에 들어온 한 남자. 그는 바로 류치성?
한수는 그와 함께 길고 긴 화염 구덩이를 빠져나갑니다. 리히터 규모 7.9에서 8.3 사이로 추정되며 약 7분 정도 지속된 관동대지진. 총 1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고 3만 명 이상이 실종되었으며 지진 사망자의 대다수가 화재로 인한 사망이었습니다. 대부분 빽빽히 밀집된 목조 건물 구조의 가옥들 때문에 지진으로 발생한 불이 빠르게 번지게 되었고 이것이 대화재로 이어지게 된 것이었죠. 그렇게 지진과 거대한 화염으로 도시는 초토화되고 말았죠. 대지진 속에 겨우 살아남은 사람들. 한수는 길가에 수없이 놓여있는 시체들 중에서 낯익은 얼굴을 발견하는데 바로 홈즈 부인과 그의 아들 앤드류였죠. 결국 배를 타지 못하고 싸늘한 주검이 돼버렸네요. 한수는 홈즈 부인이 늘 몸에 지니던 회중시계를 꺼냅니다. 시계를 잘 간직하고 부인과 앤드류를 고이 덮어주는 한수.
酒はあるか。
残念ですが、全部地面に飲み干されてしまいました。お茶ならございますけど。
그런데 차를 따라주러 나온 여자의 손이 계속 떨고 있습니다. 대지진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충격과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죠.
ご家族は大丈夫でしたか？
寺のそばの橋が崩れて家までたどり着けんかった。駅舎の裏手の道も火の海や。街中通らんとこっちの道回ってったらなんとか戻れるやろ。無事やとええが。
그런데 이때 뜻밖의 일이 벌어지고 맙니다.
根岸の監獄で大規模な脱走が起きたらしい。その中に朝鮮人が300人ぐらい紛れてて、どうやらこっちに向かっているそうだ。そいつらずいぶん前から脱獄を計画していたらしい。この大変な時にどさくさに紛れて決行したんだ。
他にどうしろってんだ。そのまま焼け死ねってか。
だが奴らがどんなことしていかすかわからんぞ。
민심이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 어찌할 줄 모르는 그들의 불안은 엉뚱하게도 평소 반감이 있던 조선인에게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聞いた？朝鮮人の群れが脱走したんだって。もう来てるの。手当たり次第盗んでるって。
姉さん、どこで聞いてきたんやそんな話。
どなた？
こっちが聞いとるんや、さっさと答えんかい。
井戸の水飲んじゃダメなんだって。朝鮮人が井戸に毒を入れたんだって。
しょうもない噂立てやがって。行くぞ。家のもん探さないか。
말도 안 되는 유언비어였지만 경찰까지 나서니 그들은 쉽게 믿어버리게 되죠. 오히려 이 모든 불행이 조선인들의 저주 때문이라고 생각했죠. 갑작스럽게 사랑하는 가족과 모든 재산이 날아간 것에 대한 책임을 누군가는 져야 했으니까요.
向こうで何かあったらしいな。俺から離れんなよ。
あそこは知り合いの納屋だ。納屋に行け。あそこなら隠れてもいいっていうはずだ。急げ急げ。
여기 주인 아는 사람이라고 헛간으로 들어가래요. 빨리.
お前はあん中に隠れた方がいいかもしれん。来い。
時間がない。早く乗れ。
료치상과 할배는 위험을 무릅쓰고 한수를 살리려 애쓰는데
動くなよ。息もすんな。
こっちに4人組が走ってきたはずだ。どっち行った？
どないしたんや。何かあったんかいな。
噂じゃ朝鮮人どもが町で暴動を起こしてる。それだけじゃねえ。倒れた家に入って金目のものを盗んでるらしい。一人残らず捕まえないと全部取られちまうぞ。
이때 나서는 할배.
犬畜生め。ええ、ひどいことしやがって。この国に住まわせてやって仕事まで分けてやってんのに、その結果がこれだ。
見たか見てないのか早く言え。さもないと逃げられちまう。
見た。4人組な。
うん。
설마 할배가? 아니겠지.
あっちだ。
역시 들키지 않으려고 한술 더 떠본 것이었죠.
あそこは何が入ってる？
ただの納屋だ。
調べてこい。
결국 헛간에 숨었던 조선인들은 들키고 말죠.
行くぞ。
ああ、行くしかないわい。お前もあん中に放り込まれるだけや。
새벽 2시 12분. 료치상과 할배의 도움으로 겨우 목숨을 건진 한수.
何人か知った顔がおる。
료치상은 다행히 가족들을 만나게 되고
お父さん。
ハンス、来い。
그는 가족을 잃고 홀로 된 한수를 챙깁니다.
こいつをしばらく預かることにした。親父さんの借金返してもらわないかんからな。
그렇게 로치상의 가족들과 함께하게 된 한수는 밤하늘의 별을 보며 돌아가신 아버지를 생각합니다. 하지만 조선인이라는 이유로 숨어 지내야 하는 현실 앞에 오직 살아남는 것만이 관건이 돼버렸죠. 더 이상 의지할 가족도 희망도 없는 상황에서 과연 한수는 앞으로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
시간 앞에 모든 것이 하나 둘 사라져갈 때 가없는 꿈 놓지 못해 하염없이 길을 헤매고 있네. 내 마음과 내 두 눈이 그 한숨을 뒤로 한 채 울었었네. I'm feeling you from up on the hill. 베인 내 마음도 내 것이 아니니. And I hold on 'cause I hear song. 내 안에 모든 멜로디 그대 안에 더 마마.